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스라의 사명입니다. 에스라서죠. 칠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에스라의 사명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사명을 망각한 사람은 지치고 이제 후퇴하기 쉽습니다. 자기가 무슨 사명을 가졌으면은 그 사명을 다해서 모두를 전력 질주하게 되죠. 그래서 앞으로 나가든 이제 어딜 가든지 하나님 나라를 이제 완성해 나가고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사명자로 다시 태어나길 바랍니다. 사명자, 그 사람은 바로 이 말씀 듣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겠습니다. 사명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사명자다. 다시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사명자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 주셨을 때는 어떤 사명을 주셨는가, 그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자기가 잘하는 것, 하나님 주신 것, 또 안 되게 해서 되게 하는 것, 이런 여러 가지 속에서 주님이 주신 그러한 사명을 갖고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라는 아마도 바빌론에서 태어난 것이 거의 분명합니다. 어디서 태어났단 말이 없으므로 또 그가 귀환한 시점을 보면은 거의 아마 바빌론에서 태어났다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바빌론 태어난 에스라는 자기 말을 잊지 않고 이제 하나님 말씀도 잘 배우고 또 아론의 직속 제사장 가문으로서 제사장직도 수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의 일컬어서 학자 겸 제사장이다, 이런 단 한 분이 칭호를 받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명자가 있고 목회자가 있습니다만 학자 겸 제사장 사명을 원하는 그러한 삶도 많이 있겠습니다. 제사장이면서 학자로 산다는 것은 쉬운 일 아니죠. 그러나 에스라는 그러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가서 이제 예레미야의 그 말씀대로 칠십 년 되면 돌아온다. 그 말씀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귀환은 다리오 왕 때 스룹바벨을 통해서 약 사만 구천팔백팔십칠 명이 되돌아왔습니다. 이 차 귀환은 에스라의 주도로 돌아왔는데요. 성인 남자 천칠백오십사 명, 그리고 부녀와 어린이를 통해서 오천 명 플러스해서 육천칠백오십사 명이 되돌아왔습니다. 삼 차 귀환은 에스라와 동역자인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어졌는데요. 그때 역시 아닥사스다 왕 때 이루어졌습니다. 그 왕을 통해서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공동사역을 하게 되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말이 사만 명이지 부녀자 다 포함하면 거의 십만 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큰 무리가 되돌아왔는데요. 이러한 역사는 역시 하나님이 주도적인 역사였습니다. 오늘 에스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이 고레스가 선포한 그런 말씀입니다. 동시에 그 계속해서 후대 왕인 이제 아닥사스다 왕은 오늘 에스라에게 이제 편지를 주면서 하는 말씀이 이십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그때 내가 아하가 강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하기를 그에게 간구했으니, 아닥사스다 왕은 이제 너희가 이제 내게 준 그 선물 갖고 예루살렘 성을 가서 건축하는데 너희 어린아이들 처소 다 데려가라 그랬거든요. 근데 가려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 왜냐면은 가다가 적군 만날 수 있고 강도 때를 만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에스라는 금식 선포하고, 자 우리가 금식합시다 선포하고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안전하게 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가다가 군대를 만나거나 적군을 만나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렇게 출발했던 사람이 에스라 지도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큰 일을 계획하십니까? 아니 고국을 떠나 멀리 나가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또 이제, 어, 용단을 하고 큰 뭐를 할 때는 하나님께 금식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스라는 만반의 준비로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물질도 붙이고 사람도 붙여주셨습니다. 예수님 목회 시작하기 전에 사실 금식 기도하시면서 이제, 어, 사단마귀 시험을 이기시고 동시에 그가 그 금식을 마치자마자 예수님께서 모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제 위대한 결단이 필요한 시점에 금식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놀라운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능력을 받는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에스라는 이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에스라는 그뿐만 아니라 그들을 가르치는 그런 학자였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아니 온 세상의 구세주로 선포되시면서 내가 곧 참 빛이라 말씀하시고 내가 선한 목자라 말씀하시고 리더로서의 왕중왕으로서의 그 선포된 말씀을 듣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셨고 또 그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참빛을 선포한 그런 하나님 아들이셨습니다. 에스라는 제사장 가문으로 선택된 그런 아름다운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시시때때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워서 하나님 말씀 선포할 수 있는 그런 행운을 얻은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오셔서 아마 원치 않았던 그런 이 세상에 오셨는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 오셔서 <clears throat> 이제 사람들한테 많은 이제 배척을 당하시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선택하여서 그들에게 교육시키고 그들에게 동고동락하시면서 하늘나라를 선포해 놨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라는 이제 오늘 조서에 보면은 너는 재판장을 세우고 제사장을 세우라고 말씀했죠. <clears throat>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에스라야, 너는 네 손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과 높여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키라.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은 이제 어, 제사장 에스라에게 큰 권한을 주었어요. 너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지혜로 이제 모든 가르칠 뿐만 아니라 재판장을 세우고 지도자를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입니까? 여러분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또 지도자 세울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이 좋은 지도자를 찾고 기르고 가르치고 세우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지도자를 세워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십니다. 에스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 중에서 뛰어난 사람을 키우고 또 제사장들이 없으니까 이제 레위사람을 찾고 찾아서 이제 제사장 일을 하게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사람을 찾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어떠한 사람이 필요한가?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그 사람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를 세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세운 다음에 이제 잘 그 세운 사람이 그 잘 협조해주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와 함께 공동사역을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총독 부임했고 에스라는 제사장으로서 사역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좋은 사역이라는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놀라운 삶이 여러분 인생에도 펼쳐지기 원합니다. 독부장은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사역을 같이 나누고 협력하고 또 우리가 서로 도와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시는 그런 지도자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사 절 읽어주세요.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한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이나 혹 하나님의 성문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레위 사람들에게, 제사장들에게 no tax, tax를 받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역을 거침없이 일할 수 있는 것이 이미 그때부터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를 받지 않는 것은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전심전력으로 일하는 것이죠. 특별히 거기 보면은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 이 느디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느디님 사람은 성전에서 이제 이방인으로서 많은 그러한 사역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느디님 사람입니다. 오늘날 얘기하면 사차 집사님 비슷한 거죠. 많은 일을 다 묵묵히 수행한 사람이 느디님 사람인데요. 느디님 사람들은 때로 이제 어, 외국인을 사용하게 됐고 이제 어, 자체 사람 사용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성전에 그러한 무수한 일들 많이 감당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에게도 tax를 받지 말라고 이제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역할 때 우리 서로 돕고 tax도 내지 말게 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하시는 그러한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초유의 그 초강력의 능력으로 사용하셔서 이제 바사, 페르시아죠. 왕들에게 이제 하나님 말씀을 감동시켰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를 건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믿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왕들에게도 하나님을 생각하시는 지혜를 주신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에스라를 통해서 이제 성전이 건축이 되고 성전 지대가 놓이고 그 아름다운 그러한 모습들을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십칠 절 하기 없어요. 이십칠 절 시작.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이십팔 절 또 나로 왕과 그 부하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서 우두머리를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그래서 에스라는 하나님을 찬양한 그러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좋은 일 할 때 또 어려운 일 할 때 하나님을 송축하는 모습이 필요한데요. 에스라 분명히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아름답고 이제 실천된 것을 믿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제 지도자와 함께 또 하나님과 함께 이 모든 잘된 것을 축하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아닥사스다 왕에게 조서를 내리게 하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 일을 더 협력하겠으니 너무 감사한 것이죠. 아닥사스다 왕은 칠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무릇 하늘이 전을 위하여 하늘이 하나님 명령하신 것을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그는 분명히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힘을 준 아닥사스다 왕은 하나님 명령에 따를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사명받은 에스라는 자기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짐을 다 지고서 이제 그 직을 허락을 바라고 이제 수락했습니다. 칠 장 십 절 읽어보시죠. 칠 장 십 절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에스라는 새로운 결심하게 됩니다. 그 결심이 무엇인가 하니 여호와의 율법을 공부하고 연구해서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또 율례와 법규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노라. 그 뜨거운 마음이 에스라 마음에 일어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연구하고 또 준행하고 실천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이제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우리도 주의 말씀대로 성경을 이제 말씀을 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 말씀대로 살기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움직일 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냥 있는 삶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에게 오셔서 내가 이 특화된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주님을 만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이 성경이 나를 위해서 쓰여진 걸 말씀하셨고 성경 연구하는 것이 바로 나에 대한 예언과 실천이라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말씀 통해서 예수님을 분명히 만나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삶을 새롭게 조명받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에스라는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에스라는 이제 자기가 임명한 지도자와 함께 이제 회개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해서 멀리까지 끌려갔으니 하나님 말씀대로 제도 살기 원합니다. 와서 회개를 통곡기도를 했습니다. 에스라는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도자 원하십니까? 사명자 원하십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에스라는 철저하게 기도한 사람이고 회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영적인 회복이 그 에스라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회복이 이스라엘 통해서 온 나라에 퍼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에게 감화감동시키고 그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무장시켜서 온 나라를 뒤집어 엎는 복음이 아주 파수꾼으로 사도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찬송하시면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우리를 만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은 예수님 또 그 사도에 인해서 우리의 말씀을 다시 하게 된 것이죠. 에스라는 이렇게 학자 겸 제사장의 삶을 충실히 살았는데요. 역대기서를 에스라 썼다 하고 혹 사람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서를 물론 기록했습니다. 느헤미야서도 같이 기록했을지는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했을 때 우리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적적인 삶을 바라보고 살아갈 텐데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에스라의 조명된 그런 지도자로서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실 것을 믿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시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일하신 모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형식적인 예배와 제사를 타파하고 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의인입니까? 자랑하면 우리는 내 자신을 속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기도하고 또 의인으로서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죄인들을 불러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겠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윗은 <clears throat> 실패한 자, 노략군, 그러한 남복군을 모아서 육백을 모아서 또 자기 친척을 모아서 그의 나라 다윗 왕국을 건설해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열두 제자를 모아서 그들을 교육시켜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 나간 것을 믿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의인을 불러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겠다고 말씀한 것을 듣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인 것이죠. 칠 장 이십칠 절 보면은 우리 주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에스라를 통해서 그 성전을 새롭게 할 그런 마음을 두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의 성전을 다시 한번 갖고 나가야 됩니다. 예수를 통해서 그 성전을 다시 세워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을 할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그러므로 우리의 제이 성전, 제삼의 성전이 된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성전이 될 때 우리는 새로운 밝은 마음으로 성전을 짓는 마음으로 여러분 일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데요. 그럴 때 내가 에스라처럼 사명을 발견하고 또 사명이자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 감동받은 사람, 그 사람은 에스라였지만 정작 감동받을 사람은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그 말씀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감동된 자, 하나님 말씀에 감전된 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라의 평범한 사람, 그러나 제사장을 택해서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그런 기회를 허락하였습니다. 에스라는 바빌론 땅에서 태어났지만 그는 하나님 나라, 성지 나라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이제 아무런 가치 없는 그러한 아기로 태어난 것 같지만 그분은 태어나시자마자 하늘나라를 선포하는 그런 준비된 하나님 아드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주님을 초청하십시오. 무명의 삶이 이제 유명의 삶으로 바뀌고 가난한 삶이 부유한 삶, 영적인 삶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실패와 자수에서 이제 새로운 자유와 주님이 축복을 누리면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에스라가 이스라엘에서 회복하고 성전을 건축한처럼 예수님은 여러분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회복하고 이제 예수님 성전을 건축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영적인 지도를 계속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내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산떡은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되돌아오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자, 우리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름다운 삶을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해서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명을 발견하십시오. 그 사명은 에스라와 같은 놀라운 자신이 결단이 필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나를 고쳐서 쓰기 원하시는 주님을 기다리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쓰러진 그러한 쓸모없는 삶처럼 느껴졌을 때 주님께 그를 불러주셔서 이제 하나님이 나라를 개척하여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도 바울로 바꿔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제 인생에 이제 기다리고 계신 아름다운 삶이 여러분 인생에 펼쳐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